여러분, 요즘 양로원에서 어르신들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로봇이나 인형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이제 그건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고령화 사회의 새로운 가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국내에도 효돌에서 개발한 에이아이 인형은 혼자 사는 어르신들의 정서적 외로움을 덜어주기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놀랍게도 이 효돌을 보급한 지역의 노인들 우울증 지수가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말 그대로 인형 하나가 사람의 마음을 치유한 거죠. 그런데 이러한 인형이 제가 즐겨보는 심슨 에피소드에도 등장했는데요. 심슨 시즌 이십삼의 한 에피소드, 스프링필드에서 과학 발명전이 열리며 아이들이 각자 발명품을 만들어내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리사는 거대한 유성 충돌 모형을 만들고 바트는 친구 마틴 프린스와 함께 작은 아기 물범 로봇을 선보이죠. 이 로봇은 단 한 가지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사람의 마음을 녹이는 눈빛. 로봇의 커다란 눈망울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어느새 미소를 짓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죠. 바트와 마틴은 결국 이 로봇으로 대회 일 등을 차지합니다. 리사는 처음엔 질투하지만 양로원에서 노인들이 이 로봇을 안고 웃는 모습을 본 뒤 진심으로 깨닫습니다. 이 장면이 방송된 건 이천십일 년, 실제 에이아이 돌봄 로봇이 등장하기 훨씬 전이었습니다. 일본에서는 파로라는 아기 물범 로봇이 치매 환자들의 정서 치료용으로 사용되고 있고, 이스라엘의 인튜이션 로보틱스에서는 노인들의 외로움을 덜어주는 에이아이 로봇을 개발 중입니다. 심슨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미래의 돌봄은 사람이 아닌 기계의 따뜻한 눈빛에서 시작된다는 걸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충격적으로 겪었던 사건들, 구일일 테러, 코로나 바이러스, 애플의 비전 프로 등 심슨의 이야기 중 삼백 가지 이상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쯤 되니 사람들 사이에서는 심슨을 단순한 애니메이션이 아닌 미래를 미리 그려둔 예언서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그래서일까요? 시청자들이 가장 열광하는 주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돈을 불려주는 예언들입니다. 실제로 심슨의 한 에피소드에는 가면을 쓴 두 명의 해커가 아래 뜨는 주소로 비트코인을 전송하라는 장면이 있는데, 이 에피소드가 방영한 뒤 주소에서 Let's go가 의미하는 Let's Go 브랜든 코인이 사천오백육 퍼센트 상승했으며 다크웹이 의미하는 사로스 코인은 삼만 오천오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이천 년에 방영된 한 장면이 유명합니다. 바로 외눈박이 피라미드 캐릭터가 심슨 가족에게 암호화폐를 사라고 권하는 장면이었죠. 이 외눈박이 피라미드 캐릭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일루미나티 상징과 닮아 있습니다. 그 때문에 심슨 제작진이 일루미나티 소속이 아니냐는 음모론까지 번졌습니다. 저도 심슨의 음모론, 예언 전부 흥미있게 보고 있던 터라 관련 사이트를 찾아보는 걸 즐깁니다. 그래서 저는 여느 때처럼 영상 만들 만한 뭔가 없을까 하고 해외 커뮤니티를 둘러보다가 정말 믿기 힘든 사이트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걸 여러분께 공유하는 게 맞을까 싶은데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엔 단순 심슨 영상인 줄 알았습니다. 무심코 넘어가는 도중 뭔가 영상이 잠깐 끊기는 느낌이 들어서 몇 번이나 스페이스바를 눌러 해당 부분을 정확히 보려고 노력해봤죠. 그런데 그 짧은 영상 중간에 큐알코드 한 개가 뭔가 의미심장하게 삽입되어 있었습니다. 누군가 재밌는 장난을 쳐놨구나 생각하고 해당 큐알로 접속해봤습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 장난 사이트로는 보이지 않는 사이트가 하나 등장하더군요. 기분 나빠서 그냥 그만둘까 생각했지만 그래도 이걸 발견한 사람이 몇 없을 거란 생각에 파헤쳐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뭔가 없나 새로 고침도 해보고 이것저것 눌러보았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더군요. 그런데 왼쪽 아래 아주 작은 눈 같은 표시가 마우스를 올렸을 때만 보이게끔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쉽게 찾을 수 없게끔요. 클릭해보니 이번엔 비슷한 이미지가 여러 개가 떴습니다. 그 이미지 중 하나를 클릭하자 똑같은 이미지와 날짜만 뜨더라고요. 마우스를 이리저리 움직여보니 이번에도 역시나 눌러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눌러서 들어가니 큐알코드가 하나 뜨더라고요. 큐알코드를 분석 사이트에 넣으니 아랍어로 적힌 문장이 나왔습니다. 사이트를 번역해보니 이렇게 떴습니다. 도지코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 이제 개가 무대에 오를 차례입니다. 관객들은 웃을 것이고 우리는 그 웃음 뒤로 숨 쉴 것입니다. 커뮤니티, 밈, 그리고 그것을 연출하는 유명인들이 우리를 도울 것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그것이 그저 농담이라고 말할 때 시장은 이미 정리된 것입니다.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곧 깨달았죠. 여기서 의미하는 개는 도지코인, 연출하는 유명인은 일론 머스크를 의미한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도지코인은 머스크의 트윗 한 번, 밈 한 번에 수십억 달러가 흔들렸던 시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 그 시기에 도지코인은 고작 구 원에서 단 삼 개월 만에 칠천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그리고 관객들은 웃을 것이고 우리는 그 웃음 뒤로 숨 쉴 것입니다. 는 이 문장, 겉으론 재미로 포장된 밈코인이었지만 그 이면에선 철저히 계산된 판짜기가 진행되고 있었던 거죠. 누군가가 이런 걸 준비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다른 이미지도 클릭해 보았습니다. 이미지와 함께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구일이라는 날짜가 적혀 있었고 역시나 이번에도 이미지에 눌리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누르고 들어가자 다른 큐알코드가 있었습니다. 저는 바로 큐알코드 분석 사이트에 넣어보았습니다. 시바견 코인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구일, 이제 두 번째 개가 짖을 차례입니다. 첫 번째 개가 웃음을 팔았다면 두 번째 개는 시스템을 뒤집어 놓을 것입니다. 개 목줄을 잡고 조종하는 자들은 바로 디파이, 엔에프티, 그리고 메타버스입니다. 사람들은 또다시 농담이라고 말하겠지만 이번에는 웃음이 목표가 아닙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도지코인 킬러라는 별명을 가진 도지 다음으로 나온 시바견 코인이죠. 첫 번째 개가 웃음을 팔았다면 두 번째 개는 시스템을 뒤집어 놓을 것. 도지코인은 트윗 한 줄, 밈 하나에 시장이 움직였죠.
하지만 시바이누 코인은 커뮤니티를 이용하되 디파이, 엔에프티, 메타버스로 자본의 흐름을 구조화했습니다. 바로 여기에 써져 있는 문구와 딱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구일 이 시기에 시바이누 코인은 한 달 만에 팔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제이의 개가 짖을 차례다. 이건 단순한 예언이 아니었습니다. 도지의 시대를 끝내고 시바이누의 판을 짜기 시작한 세력의 다음 신호였습니다. 그제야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사이트 진짜다. 그리고 사이트를 계속 둘러보던 중 여러분들에게 공유해주고 싶은 것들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맨 아래 네 개의 이미지에는 놀랍게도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날짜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각각의 이미지마다 또 다른 큐알코드가 숨어 있었고 그 안에는 아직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다음 상승 코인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죠. 저는 큐알코드에 적혀 있던 코인들의 이름들을 영상을 시청해주신 감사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영상에 나온 코인의 이름과 오를 날짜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자인 걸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긴 뒤 위에 보이는 번호로 미래라고 보내주세요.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확인 후 이 정보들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런 정보를 공개하는 건 이유가 있습니다. 채널을 오래 크게 키우고 싶거든요. 여러분이 제 정보로 도움이 됐다고 느낀다면 제 채널을 다시 찾아와 주시겠죠. 저는 채널이 커지고 여러분은 기회를 얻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낌없이 나누고 함께 성장하려 합니다. 단순한 꿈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단돈 십만 원만 넣어놔도 오천 퍼센트가 오르면 오백만 원이 됩니다. 큰 돈이 아니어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 미친 파도를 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